어, 마침 잘 되었다. 실은 성 안에 가고 싶은 장소가 있다.
오늘은 당신 오랜만이군요.
다행이구나. 그럼 먼저 움직이도록 하겠다.
저, 잠깐만. 지금 어떻게 된 거죠? 역시 신뢰할 수가 없어.
이 성, 아탈란테는 나의 것이다. 이전만큼은 아니지만 자유롭게 이동할 수는 있지. 이 정도면 내가 너와의 약속을 지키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지. 기다리고 있겠다. 이상하게도 성 안에 있을 때면 이 방에 가고 싶어질 때가 있다. 나는 깊은 어둠 속에서 읊조리는 목소리를 들었다.